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안산지청장님 혹시 오셨습니까? 예, 앞쪽으로 좀 나와주시고요. 그 다음에 중부청장님도 어, 청장님은 혹시 거기 마이크 있으면 마이크 좀 잡으시고요. 기조실장님은 우리 경산호 위원장님 옆자리로 좀 와주십시오. 제가 일, 일타 삼피로 제가 좀 질, 예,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안산지청장입니다.
네, 일, 저, 앉을 수 있는 분들은 앉으시고요. 예. 먼저 우리 양승필 청장님, 예, 양승철 청, 예, 양승철 우리 청장님, 바늘공단 내에 그 파업 장기 사업장 비노텍 백여일 만에 합의했는데 그동안에 많이 노력해 주셔서 정말 어려운 과정에서 우리 그래도 청장님께서 열심히 노력해 주신 덕분에 잘 해결된 것 같습니다.
양승철입니다.
감사 인사드리려고 좀 오시라고 했습니다.
의원님께서 많이 도와주신 덕분인 것 같습니다.
네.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현안 사업장이 하나 있습니다. 신화 다이나믹스라고요. 부탄가스에 사용되는 주석 도금 강판을 만드는 중소기업인 거 아시죠?
네, 알고 있습니다.
네. 화면을 잠깐 한번 살펴보실까요? 지금 보시면 왼쪽에 두 분은 외국인 노동자입니다. 오른쪽은 칠월달 출근부 기록표고요. 어, 매, 어, 매일 열두 시간씩 일을 하는데 소속 회사가 어디냐고 물어보니까 신화에서 근무하는데 두성이라고 답변을 씁니다. 근데 이 두성이라는 업체가 어떤 업체인가 해서 확인, 확인해 보니까 다음 화면 어, 인력 소개업체입니다. 근로자 파견도 같이 한다고 하고 있고, 근데 이 제조업 파견은 명백히 불법이죠.
네.
네. 그래서 이 실은 시와 반다, 시와, 시와 바늘 산단에는 이런 불법 파견이 많은 걸로 보여집니다. 중부청장님, 제가 먼저 질문드립니다.
네.
지금 이 출근부 그리고 소속 조직 이름 또 두성 실체가 이러한 불법, 명백한 불법 파견인데 이거 저 소속 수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예. 저 지금 안산지청에 고발되어 있는 것으로 제가 보고를 받았고요. 그래서 예, 엄정하게 수사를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빠르게 수사 좀 부탁드리고요.
예.
그 다음에 또 한편 또 노사 대림비에 대한 문제들도 있습니다. 현재 이 업체의 이세 경영인은 지금 화면을 잠깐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. 왼쪽은 청소 상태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청소 도구를 전부 다 사업장 바깥에다가 내팽개치는 사, 사진이고요. 오른쪽은 노조가 서울사무소 앞에서 집회를 한다고 하니까 쇠말뚝과 바리케이트를 친 사진입니다. 청장님 다 좀 봐주십시오.
예.
그래서 이 이유가 어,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현재 노동조합은 쟁의권을 확보를 하고 이천이십오 년도 교섭을 진행하고 있는데 전혀 진척이 없습니다. 어, 구두상에 임금 인상 확보를 했지만 이 사측에서 어, 약속을 어겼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현재와 같은 이런 상황을 저희가 모니터링 해본 바로는 어, 임단협 교섭 요구는 계속 기다려달라고만 하고 있습니다. 사측에서는. 근데 아무래도 백 일 이상 파업을 했던 비노텍과 유사하게 진행될 걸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제가 우리 양성철 우리 청장님께 좀 요청을 드리는 게 비노텍의 사례를 잘 살펴보셨지 않습니까?
네. 네, 네.
그래서 이 상황도 좀 면밀히 살펴보시고 어, 적극적인 좀 지도 감독이 좀 필요하다고 보고, 특히나 사측의 이 노동 가치관에 대한 하겠습니다. 사측의 이 노동 가치관으로 본다면은 쉽지 않을 걸로 보여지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장님께서 또 탁월한 능력을 좀 발휘해 주셔서 잘 좀 협의가 될 수 있도록 좀 많이 좀 살펴봐 주십시오.
네, 제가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?
네, 네, 짧게 답변 주십시오.
예. 이 회사가 지금 창립된 지 칠십 년이 된 회사더라고요. 지금 그러니까 지금 사, 삼 세대로 넘어온 겁니다.
네,
그래서 이제 제가 지난주 목요일 날 이 대표이사를 한 거의 한 시간 반 정도 만나서 일단 교섭에는 응하도록 금요일 날 그래서 지도를 했고 저희 행, 저희 안산지청에서 금요일 날 일 차 교섭을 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했고, 예.
감사합니다. 여기까지만 제가 듣고 다음 우리 기술장께 빠르게, 지금 저 아리셀 참사 이후에 제조업에 대한 불법 파견 근절을 위해서 고용노동부에서도 아마 많은 노력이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.
그 일단 예. 네.
특히 시흥, 안산, 화성은 중소 영세 사업장이 많기 때문에 불법 파견이 많다고 봅니다. 우리 기술실장님,
예.
어떤 노력 좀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<clears throat> 불법 파견 문제는 사실 노동실장의 답변을 드리는 게 더 적합할 것 같은데요. 구체적인 계획은 예,
혹시 누가 더 답변이 낫다고요?
노동실장이 답변을 드리는 게 좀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.
예, 나오셔서 좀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
아니면 그 자리에 일어서셔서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그 불법 파견에 대해서는 지금 전체적으로 어, 면밀하게 보고 있습니다. 또 각 사건마다 그 지방관서 사건마다 엄중하게 처리하고 있습니다.
아니, 아리셀 이후에 노동부 차원에서 어떤 특단의 대책을 수립했다거나 검토하고 있는 부분들 추가로 또 하고 있는 부분 없나요?
예, 아리셀 관련 불법 파견 관련해서 특단의 대책은 제가 어, 아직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화 살펴보겠습니다.
이 부분은 마이크 없이 짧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불법 파업으로 이십삼 명이 그 사망했던 대참사의 부분입니다. 대참사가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고용노동부에서 이 불법 파업에 대한 심각성이나 이에 대한 후속 대책을 저는 아마 어느 부서 못지않게 고용노동부가 적극적으로 좀 대책을 수립해야 된다고 보는데, 여기에 대한 아직까지 별다른 뭐 대책이 없다는 얘기시죠?
불법 파견에 대해서는 별도의 대책을 수립한 거 제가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확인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청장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박해철 위원님 고생하셨습니다. 다음.